네, 오늘은 스마트 오티피 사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우선 스마트 오티피를 사용하려면은 네, 우선 은행에 가서 스마트 오티피를 이렇게 발급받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어, 이 스마트 오티피는 이렇게 보셨겠지만 보통 카드처럼 되게 얇아요. 지금 지갑에 넣었거든요. 지갑에 딱 들어가죠. 지갑에 넣을 정도로 굉장히 얇습니다. 보통 카드랑 같은 크기니까요. 그러면 이제 좀 이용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은행 어플을 켜고서 그 다음에 이체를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는 계좌번호를 입력하시면 되는데, 농협이면 농협, 뭐 국민은행, 뭐 신한은행, 뭐 이렇게 은행을 해서 계좌번호를 입력하시고, 이제 계좌번호를 눌렀으니까 이제 입금할 금액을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눌러주시면은 이제 밑에 스마트 오티피를 활성화하는 게 나오는데요. 그 오티피를 활성화하기 전에 핸드폰 위쪽에 보시면 내려서 엔에프씨를 활성화하시고요. 키시고, 그 다음에 그러면 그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다시 돌아와서 버튼을 누르면 이 스마트 오티피를 뒷부분에 대라고 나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핸드폰이 있으면은 핸드폰 뒤에 이렇게 스마트 오티피를 대면은 한 삼 초 정도 대고 있으면은 어, 엔에프씨를 인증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확인을 누르시면은 이제 바로 이체가 완료되는 거죠. 저는 통근형 오티피도 써봤고, 그 다음에 뭐 카드형 오티피도 써봤고 했는데요. 스마트 오티피를 이번에 쓰는데요. 어, 아무래도 스마트 오티피가 보관도 좋고, 그다음에 배터리도 없기 때문에 무제한이기 때문에 뭐 기아님이 쓰시는 그런 거는 유한적이지만 이거는 무한이기 때문에 가격도 그거보다 좀 저렴하고요. 그래서 스마트 오티피를 쓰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기까지 스마트 오티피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